맥북 프로 16인치 M4는 최신 기술이 집약된 최고의 노트북으로 한눈에 보기에도 강력한 성능과 세련된 디자인이 돋보입니다. 뛰어난 M4 칩셋은 빠른 처리 속도와 뛰어난 그래픽 성능을 자랑하며 멀티태스킹이나 고사양 작업도 원활하게 수행할 수 있어요.
Artlist.io.
16인치 대형 디스플레이는 생생한 색감과 넓은 작업 공간을 제공해 창의적인 작업이나 영상 편집에 최적입니다. 또한 긴 배터리 수명과 뛰어난 내구성으로 언제 어디서나 안정적인 사용이 가능하며 세련된 디자인과 함께 사용자 친화적인 인터페이스가 일상과 업무 모두를 더욱 편리하게 만들어줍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이 맥북 프로 16인치는 여러분의 창의력과 생산성을 한 단계 업그레이드할 최고의 선택입니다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